자, 지금 시간이 2023년 7월 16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10시 34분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 뭐 야간 선물은 변화가 없어서요. 예, 변화가 없어서 그대로 그냥 등가로 분석을 할게요. 자, 분기봉은 위로도 자유, 아래로도 자유입니다. 자, 월봉은 여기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상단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두 번째 상단선에 도달해요. 347.14 여기까지 도달합니다. 아직 고점을 안 넘었어요. 예, 고점을 넘으면 여기 354.31, 예, 이 정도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자, 만약에 내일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제 저기까지 노리는 거죠. 예, 354대까지 노리는 거고, 내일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한다. 그러면 또 쉬어가는 거죠. 예. 매수 영역은 벗어났어요. 매수 영역은 벗어났으니까 이제 매수자는 할 일이 없어. 매수자는 이 아래에서 매수했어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주봉 위아래 다 열렸습니다. 위아래 다 열렸어요. 위아래 다 열렸는데 거래량이 지금 메뉴에 있잖아요. 여기도 거래량이 메뉴에, 저기 고가 빼고 지금 종가보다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못 넘는 거예요. 예? 이 두 개는 못 넘는다고. 터치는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종가는 못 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올라가면 355.43이고 여기는 352.89 정도 되거든요. 그럼 종가는 352.89보다 낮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래는 무한대. 예, 아래는 무한대요. 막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면 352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게 내려가면 무한대로 내려간다고요. 아무것도 안 막아요. 예, 심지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 예, 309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예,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래는 무한대, 하단선도 없어요. 예, 강한 하단선도 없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면 무한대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면 353 정도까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은 이게 조금 애매해요. 왜냐? 지금 이게 또 거래량이 위에 있거든요. 예, 고가, 종가보다 위에 있어서 일단 종가보단 위에 있어요. 그래서 종가는 제가 봤을 땐 하락 위에 선물 매수만 안 하면 이건 하락하려고 그린 차트인데, 예, 튕긴다 그러면 가장 높은 수치는 345.55. 예, 여기까지는 일단 조정할 것 같아요. 일단 345.55까지 조정할 건데 그 밑으로 누르고 내려갈 건지, 예? 아니면 감아 올릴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일봉은 종가를 상승시키기는 이게 좀 어려운 구조거든요. 구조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올라가서 윗꼬리를 그린다, 그건 가능해요. 예, 올라가서 윗꼬리를 그린다는 건 가능한데 이걸 종가 상승시킨다는 거는, 예, 저는 부정적. 그래서 내일은 어쨌든 내일은 쉬어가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이제 화, 수, 목, 금이 있잖아요. 그 시간대로 갔을 때 노릴 것 같고, 내일은 당장은 하락 우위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물. 자, 선물은 월봉. 예, 지금 상단선 왔죠? 예, 여기 찍었어요. 여기 말고 여기도 찍었다고. 예, 그리고 밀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 들렸죠. 근데 여기도 보시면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위에 있어요. 예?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위에 있다고. 그러니까 얘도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을 못 가는 구조거든요. 그럼 여길 못 가는 거예요. 354.56 이 위로는 못 가는 거예요. 예. 354. 여기죠. 한 49 정도. 이 위로는 못 가는 거예요. 위로. 그러니까 전고점을 넘는다고 해도 354. 이 수치 위로는 가기 어렵다. 볼린저 밴드 20상단선의 위치가 354.43이요. 그러니까 이 위치 위로는 가기 어렵다. 다음 주에 밑으로는 무한대다. 거래량이 메뉴니까 무한대죠. 거래량이 늘고, 자, 위아래를 다 막아놨네요. 자, 일봉은 이렇게 생겼어요. 일봉은 뭐 문제 없어요. 일봉은 아무 문제 없어. 위아래 다 문제 없어. 근데 이거 지금 두 개 뚫었잖아요. 예? 이게 두 개 뚫었잖아. 보시면 이게 두 개 뚫었잖아요. 이거 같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차트를 보면서 이게 너무 어려워요. 그리는 것 자체가 거의 정신병자 수준으로 핸들링을 하니까. 자, 여기가 볼벤 20이고 여기가 이게 볼벤 20이죠. 이거 두 개 동시에 뚫었다고. 여기가 바닥이야. 근데 얘도 지금 이거 동시에 두 개 뚫었어요. 그리고 이게 못 뚫고 가뒀죠. 예? 이거 가뒀잖아요. 이게 두 개를 뚫기가 어렵거든. 그러니까 갇힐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인다는 거예요. 어쨌든 요 공간 안에. 근데 이제 뭐 월요일 밤에 이제 미국 증시가 내리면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미국 증시가 오르면 또 오르겠죠.
이게 사실 뭐 차트로는 이렇게 분석이 되는데, 예? 차트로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차트가 이렇게 생겼다, 저렇게 갈 수 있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는 하긴 하잖아요. 근데 뭐 돈을 보면 정신이 없어요. 예, 돈을 보면 정신이 없기 때문에. 자, 1조 매수했어요. 1조. 1조 949억. 예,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올리고 싶으면 선물 매수를 해. 내리고 싶으면 선물 매도를 해. 그것도 뭐 한두 푼도 아니고 막 1조 원 단위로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핸들링을 하니까 분석이 의미가 없어져요. 예, 뭐 위와 막혀 있어도 그냥 선물 매수해버리면 그냥 그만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돈이 이렇게 움직이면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은 드는 거예요. 자, 여기가 2023년 7월 3일에 6,186억 선물 매도했어요. 그리고 개인이 2,188억 선물 매도했습니다. 지금 이날 상황이 금요일이랑 똑같아요. 그죠? 여긴 6,186, 여긴 6,361. 그죠? 그리고 여기는 2,188, 여기는 1,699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됐느냐? 7월 3일로 돌아온 거예요. 7월 3일로 돌아왔는데 7월 3일에서 7월 7일까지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 3.4조? 3.5조 정도. 네? 3.5조 원 정도를 매도했어요. 그리고 다시 3.5조 원 정도를 매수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대중 없는 거예요. 이렇게 자금을 집행하면 사실 뭐 차트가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예, 선물 매수 1조 하면 내릴 수가 없어요. 예? 선물 매수 1조로 하면 내릴 수가 없다고. 반대로 선물 매도를 1조 하면 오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올리고 싶으면 선물 매수 1조, 그 다음에도 선물 매수 1조 이렇게 해서 올리고, <laughs> 내리고 싶으면 선물 매도 1조, 선물 매도 1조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사실 자금의 흐름에 너무 쉽게 좌지우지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선물 매도를 하면 내릴 거고 선물 매수를 하면 오를 건데, 차트 자체는 오르기에 좀 부적합하게 돼 있다 정도. 예? 오르기에 부적합하게 돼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오르더라도 코스피200 지수로 353 이상을 다음 주에 유지하기는 어려울 거다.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거라고 보는 거죠.
예. 자, 개인이 콜을 138억을 사고 풋매도는 56억을 했어요. 외국인은 콜 매수를 169억을 했는데 미니 콜 매수를 172억 했기 때문에 거래한 게 없어요. 콜은 거래한 게 없고 풋은 41억 매수했는데 미니는 67억 매도했기 때문에 여기도 별로 거래한 게 없어요. 정작 기관이 콜을 34억 사놓고 미니에서 172억을 매도하고 풋은 41억 샀는데 미니에서 68억을 매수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하방 세팅을 한 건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현물을 7천억 사면서 선물 매도하고 콜 매도하고 풋 매수해가지고 포지션을 짰죠. 이날이 7월 3일입니다. 네, 이날이 7월 3일이요. 그러니까 7월 3일에 하방 세팅을 한 게 증권입니다. 증권이 현물 매수하면서 파생으로 하방 세팅을 다 해놨는데 이게 지금 똑같은 짓을 금요일 날 했어요. 금요일 날 똑같은 행위를 해놨기 때문에 예, 증권이 하는 거 잘 보세요. 금융투자 현물 매수 7천억, 선물 매도 6,322억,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콜 매도 풋 매수 했잖아요. 100억, 108억, 그 다음에 요거는 130억이니까 예, 하방 세팅한 건 외국인이 아니라 증권이라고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장 시작했는데 증권이 현물을 막 내다 던진다 그러면은 하방 세팅한 거 챙겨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예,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분석 마칠게요. 감사합니다.